지브리가 유행하는 이유는 선하고 부드러운 인상, 그리고 깨끗하고 맑은 피부, 동글동글한 곡선의 얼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만화 같은 얼굴이죠. 어쩌면 좀 당연한 욕망일 수 있어요. 외모는 바꿀 수 있어요. 기술도 있고 저도 그걸 도와드릴 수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요즘 인스타나 틱톡 보시면 지브리 스타일로 만든 프로필 사진 정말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저도 지브리 스타일로 만들었었던 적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프사로도 카톡에 많이 놓고 계시죠. 단순히 귀엽다, 예쁘다를 넘어서 지금 우리 사회가 외모와 자아를 바라보는 방식을 보여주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로서 이 트렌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싶거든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어떻게 보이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번엔 피부 얘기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흥미있는 얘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지브리 말고도 에이아이 기술로 나를 변환시켜주는 필터가 굉장히 많죠. 인스타그램, 틱톡 이런 데서 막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지브리가 유행하는 이유는 선하고 부드러운 인상, 그리고 깨끗하고 맑은 피부, 동글동글한 곡선의 얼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만화 같은 얼굴이죠. 우리가 온라인에서 나를 표현할 땐 다양한 선택지를 가지게 돼요. 현실을 그대로 올리기보다는 뭔가 좀 더 다른 나, 좀 더 더 나은 나, 이런 걸 담고 싶어하는 건 어쩌면 좀 당연한 욕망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지브리 프사가 이렇게 큰 인기를 끄는 것도 당연히 이해가 가죠. 따뜻하고 부드럽고 왠지 사람 냄새나는 그런 이미지, 마치 이게 진짜 나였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처럼 필터를 올리고 있거든요. 지브리 스타일 필터는 다른 에이아이 필터 같은 굉장히 좀 완벽하고 이런 얼굴이 아니라 조금 친숙하고 만화 같은 얼굴이기 때문에 불쾌한 골짜기에 불편함을 유발하지 않으니까 좀 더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너무 완벽하지 않아서 친근하고 좀 인간적인 매력이 느껴지고 그게 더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이유가 아닐까 싶거든요. 또 심리학에서는 프로테우스 효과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아바타적인 모습에 영향을 받아서 자아인식이나 행동이 거꾸로 바뀐다고 해요. 예를 들어 귀엽고 부드러운 지브리 스타일로 얼굴을 프로필로 사용하게 되면은 자신도 뭔가 더 따뜻하고 밝은 사람처럼 느끼게 되고 내 행동도 그렇게 이제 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긍정적인 자기 강화죠. 저렇게 보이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나아지고 싶다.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제 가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자신감 있는 캐릭터 아바타를 사용했으면은 더 사교적이 되고 태도도 긍정적으로 변한다고 해요. 하지만 문제는 필터 속의 이상적인 나에게 과하게 몰입하게 되면 발생을 해요. 그 스냅챗 dysmorphia라는 용어가 나오게 됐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필터 속 얼굴에 집착을 하고 현실의 내 얼굴을 왜곡되게 인식하는 심리적 현상이에요. 요즘은 필터 하나면 누구나 모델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나의 현실은 그렇지 않죠. 현실과의 거리도 커지고 왜 나는 이 필터처럼 생기지 않았지? 자기 혐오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지브리 필터는 오히려 이 괴리를 좀 줄여주는 기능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건 현실이 아니니까, 만화니까 하면서 스스로를 조금 안심시키면서도 동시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감성적 여지를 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왜곡이 심해지면 신체 이형장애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얼굴에 실제로는 거의 보이지 않거나 사소한 결점을 과장해서 인식하고 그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면서 삶의 질이 떨어지는 질환이거든요. 어, 실제로 이런 분들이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분명 제가 봤을 때도 문제가 없는 얼굴인데 비대칭이 심하다든지 결점이 심하다든지 너무 많이 얼굴이 패여 있다고 생각하신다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보다 과하게 인식을 해서 조금 시술에 중독돼가지고 굉장히 얼굴을 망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외모가 이미 충분히 괜찮아도 절대 만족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끊임없이 더 받고 싶어하고 시술에 중독되어서 흔히들 얘기하는 그런 선풍기 아줌마처럼 과도한 시술로 얼굴이 오히려 망가지는 경우도 있죠. 시술 여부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는 태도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교, 집착, 과도한 이상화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예뻐지고 싶어서 관리하는 것과 예뻐지지 않으면 불안해서 집착하는 것은 한 끗 차이지만 굉장히 다르거든요. 앞은 나를 긍정하는 행위지만 후자는 자기 거부에서 비롯된 과잉 대응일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지 진짜 건강한 아름다움이 가능해질 수 있어요. 관리하는 사람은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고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집착하는 사람은 뭔가 불안해 보이고 슬퍼 보이거든요. 뭐 재미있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자신의 얼굴을 프로필 사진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만족도가 더 높다는 내용이에요. 결국 온라인에서 자기 표현은 우리의 정서적 안정감, 자존감, 심리적 웰빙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지브리 스타일 프사도 현실의 나를 꼭 드러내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나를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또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외모는 바꿀 수 있어요. 기술도 있고 저도 그걸 도와드릴 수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런 태도의 문제예요. 지브리 캐릭터처럼 맑고 따뜻한 얼굴, 그건 필터가 아니라 자기를 긍정하고 나답게 가꾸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과를 자주 오시고 굉장히 관리를 하는 것도 좋지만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관리였으면 좋겠어요. 결국 지브리 프사 열풍은 단순한 유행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 자신이 외모와 그리고 자기 자신, 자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여준 하나의 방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얘기를 하는 게 당신을 에이아이나 지브리 캐릭터로 만들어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당신 안에 있는 맑은 아름다움을 꺼내드릴 수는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좀 더 아름답고 맑은 피부, 조금 더 아름다운 나를 만듦으로써 자존감을 높이고 이런 거를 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과도하게 집착을 하고 나를 발전시키는 게 아니라 나를 다른 걸로 이제 바꾸고 싶은 마음은 올바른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지브리 필터보다 현실 속 당신이 더 아름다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피부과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자신을 사랑하고 뭔가 조금 더 가꾸고 싶으면 피부과에 와서 도움을 더 받고 이런 긍정적인 강화를 통해서 자신감을 좀 얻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도 꼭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를 에이스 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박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